유튜브 쇼츠 썸네일 바꾸는 두 가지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쇼츠 썸네일 변경하는 간단한 방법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쇼츠는 내용이 짧고 광고가 비교적 적어 많이 시청하곤 합니다. 쇼츠는 일반 동영상과 달리 간단하게 만들어 휴대폰으로 업로드할 수 있기 때문에 시청만 하는 입장에서 크리에이터로 쉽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쇼츠에서 가장 중요한 썸네일을 설정하고 변경하는 방법을 모바일 기준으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쇼츠 썸네일 동영상 업로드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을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홈화면에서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단 보시면 플러스인데요. 누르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동영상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업로드할 동영상을 쭉 골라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너무 길면 잘라야겠죠? 확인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보통 180초 이내 사료 영상으로 자동으로 쇼츠를 인식하니까요. 그 이내로 맞추시면 되고요. 예전에 1분이었는데 길어져서 3분까지 허용이 됩니다. 상단에 있는 사운드 추가를 눌러서 원하는 음악을 선택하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같은 걸 눌러서 직접 입력을 해보시고요. 완료를 누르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자, 세부 정보 추가 화면인데요. 제목을 눌러서 입력하시고요. 왼쪽 이미지를 보시면 연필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서 썸네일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찍은 영상 화면을 쭉 이동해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썸네일이 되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체크를 누르게 되면은 적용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개 상태를 눌러서 비공개로 돼 있을 텐데요. 예약을 누른 다음에 예약 일정을 누르게 되면은 자, 날짜, 시간, 분 다 설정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되돌아가기 누르게 되면은 자, 예약 일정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맨 밑에 있는 쇼츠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면 됩니다. 내 동영상에 업로드 중이라고 나오고요. 업로드가 끝나게 되면은 내 동영상이 업로드됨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쇼츠 썸네일, 썸네일 변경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쇼츠를 업로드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 내 페이지를 누르게 되면은 화면 이렇게 나올 텐데요. 하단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내 동영상이라고 나옵니다. 방금 업로드를 했기 때문에 업로드 완료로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누르시게 되면은 맨 위에 아까 예약을 해서 업로드를 했죠? 이렇게 화려한 벚꽃 구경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우측에 있는 점 3개를 누르게 되면은 중앙에 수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올 텐데 왼쪽 상단에 이미지에 연필 아이콘 뜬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누르시게 되면은 찍은 영상 중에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미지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필터를 누르게 되면은 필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필터를 선택하고 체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적용이 됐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체크를 눌러서 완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설명 추가를 눌러서 설명을 입력하거나 해시태그랑 글자를 눌러서 검색이 가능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추가로 샵 쇼츠를 눌러서 검색이 더 용이하게 만들고요. 되돌아가기 한 다음에 제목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샵 쇼츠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다 끝나게 되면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다 끝나게 되면 썸네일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설명은 드렸는데요. 제목이랑 공개만 선택하더라도 바로 업로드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쇼츠 썸네일, 쇼츠 업로드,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홈화면에서 유튜브로 접속한 다음에 하단에 플러스를 누르시고요. 요번에는 동영상 옆에 있는 쇼츠를 누르겠습니다. 자, 동영상과 기능이 비슷하긴 한데 밑에 직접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쇼츠는 촬영 후 바로 업로드에 더 편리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 보시면 15라고 나와 있는데요. 15초를 선택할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180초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15초 선택한 상태에서 밑에 있는 촬영을 누르게 되면은 내가 직접 영상을 찍을 수가 있고요. 해당하는 동안 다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중간에 멈춤을 누를 수도 있습니다. 위에 있는 사운드 추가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배경음악을 선택하시고요. 오른쪽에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배경음악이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오른쪽에 있는 볼륨 표시를 누르게 되면은 촬영했던 음악에 대한 오디오나 아니면 배경음악의 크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배경음악을 좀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100% 하고요. 아니면 녹음된 음악까지 듣고 싶다 그러면 비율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체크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텍스트를 눌러서 텍스트 입력하시면 되겠죠. 뭐 글자체나 크기나 색상들 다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내가 원하는 걸로 입력을 좀 해보시고요. 다 끝나게 되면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하단에 다음을 누르게 되면은 세부 정보 추가하는데요. 제목 입력해서 제목을 누르고요. 왼쪽에 있는 연필 아이콘 눌러서 하단의 영상 내용을 이동한 다음에 썸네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체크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비공개 상태에서 바로 쇼츠 동영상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내 동영상 업로드 중 나오고요. 업로드 됐으면은 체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쇼츠 썸네일, 썸네일 교체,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쇼츠를 업로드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있는 내 페이지를 들어가게 되면은 쭉 밑으로 내려가서 내 동영상이 있습니다. 자, 업로드한 영상을 찾을 텐데요. 자, 맨 위에는 예약한 영상이 나오고요. 비공개 영상은 지금 공개된 영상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약한 영상 바로 밑에 있으니까요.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게 되면은 수정이 있습니다.
누르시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이미지에 연필 아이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누르시게 되면은 자, 하단에 이미지를 이동해서 썸네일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을 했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체크를 누르게 되면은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명 추가 누른 다음에 설명을 넣거나 해시태그로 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되돌아가기를 누르신 다음에 제목도 추가해서 샵 쇼츠라고 입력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하단에 있는 공개 상태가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요. 공개로 변경한 다음에 되돌아가시게 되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올 텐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상단에 있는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동영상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공개로 변경했으니까요. 당연히 화면에 노출이 되겠죠. 자, 이런 형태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유튜브 화면에서도 쇼츠에 이렇게 썸네일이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